그거 먹으면 어떡해. 아직 안 그렸단 말이야.
누기야? 도둑이니? 남의 손은 와 그렇게 뚫어져라 보는 거야? 아니요. 소그림을 그리려고 좀 봐서.
1916년 평안남도 평안군에서 태어난 이중섭. 그는 뛰어난 관찰력으로 대상의 본질까지도 완전히 파악하여 그리고자 하는 화가였습니다. <laughs> 아빠, 여기 좀 보세요. 형이 꽃게처럼 갈아요.
<laughs> 정말 꽃게랑 똑같구나. 아이고, 너무 뛰지 마라. 배고파진다. 여보, 생활비가 없어요. 알았어. 여보, 먹을 것이 떨어졌어요. 알았어. 여보, 그림 그릴 종이도 떨어진 거 아니에요? 뭐 이런! 아, 그럼 나 이제 어디다 그림 그리지? 아, 그래. 담배값 은박지에라도 그려야겠구만.
일본 유학 시절에 만난 마사코와 결혼. 두 아들을 낳고 살지만 6.25를 겪으며 생활고에 시달리다 못한 아내와 두 아들은 다시 일본으로 돌아갑니다.
아이들은 잘 지내고 있어. 공부는 열심히 하고. 남도 당신이 정말 보고 싶구려. 내 꼭 성공해서 당신과 아이들을 데리러 가리다.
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던 화가 이중섭. 그는 정말 소처럼 자신의 길을 묵묵히 가던 화가였습니다.